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7장 9절에서 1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87쪽에 있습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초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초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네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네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아멘. 자, 오늘은 마음의 울타리를 치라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프랑스의 군인들은 전쟁터에 나갈 때 책 꼭 챙겨가는 책이 두 권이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성경이고 다른 하나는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쓴 팡세라는 책입니다. 이 팡세는 아주 유명한 책이고 영향력이 컸는데, 이 책을 쓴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이 책을 쓴 이유가 있었어요. 그 파스칼에게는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불치병인 안질에 걸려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파스칼은 처음으로 진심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근데 그때 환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타나더니 동생의 눈을 건드리는 거예요. 파스칼이 기도를 마치고 그 환상을 보자마자 얼른 동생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물어요. 야, 동생아, 눈이 어떠냐? 그랬더니 말하기를, 오빠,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내 눈이 방금 다 나았어요. 그때 이 파스칼이 고백을 하죠. 나는 철학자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즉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파스칼이 젊은 나이에 죽는데 죽은 후에 그의 옷에서 이상한 가죽들이 발견됐어요. 그 가죽에는 글귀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어떤 글귀냐면 그 중에 하나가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라는 글귀였습니다.
동생의 불치병이 나은 그 순간부터 아, 내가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늘 살았다라는 증거로 그 몸에 글귀를 적어서 지니고 다녔던 거죠. 파스칼의 마음에는 믿음이라는 울타리가 그의 신앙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보화 같은 믿음, 우리의 신앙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까지 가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과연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지킬 수 있는가? 이건 저절로 지켜지잖아요. 아, 내가 교회 나왔으니까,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그래, 믿어. 그걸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저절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서 그 해답을 말해주고 있어요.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본문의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남북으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라는 그러한 이름으로 분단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오늘 17장에 나타내고 있는데, 이 17장 처음에 보면은 뭐라고 제목이 되어 있냐면 다메섹에 대한 경고. 여기 우리 개정판 성경에는 여호와께서 에브라임과 다메섹을 멸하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메섹에 대한 경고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인데 왜 다메섹에 대한 경고, 왜 다메섹을 하나님이 멸하고 계실까? 그것은 이 북이스라엘의 심판의 이유가 다메섹이라는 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같은 민족이에요. 근데 분단이 되어 있죠. 서로 적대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유는 다메섹, 이 아람이라는 나라와 연합을 해서 북이스라엘이 공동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람은 이방 나라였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고, 지금 시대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들과 연합하여서 공동체가 되니, 같은 편을 하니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남유다를 적대국으로 삼고 공격을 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는 아람이라는 나라를 멸망시키려고 했는데 그 멸망은 그들과 같이 연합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다메섹에 대한 경고라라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다메섹을 멸하고 시는데 왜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담겨져 있느냐? 그 이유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다메섹, 아람이 연합했어요. 같이 공동체를 이루었어요. 같은 편이었단 말이에요. 같이 우상을 섬기고 같이 죄악을 저지르고, 그래서 다메섹을 멸하시면 그와 더불어서 이 연합하고 있는 북이스라엘도 멸망시킬 거라는, 똑같이 하실 거라는 그러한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된 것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우상을 섬기는 사람, 그 사이가 구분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세상을 섬기는 사람의 삶은 달라요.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벽을 쌓으라는 뜻이 아니에요. 믿음의 삶에 있어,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 행동은 반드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구분이 되어져야 됩니다. 달라야 돼요. 똑같이 행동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이 옳고 믿음에 웃고 믿음에 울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 때문에 성공하고 믿음 때문에 실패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믿음 때문에 광야에도 들어가고 믿음 때문에 광야를 벗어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구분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을 지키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람, 그 다메섹, 또 그들과 연합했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신앙의 정체성을 잃어요. 우리 신앙이 도대체 어떤 신앙인지를 모르게 됩니다. 그 순간 그리스도인은 멸망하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 그리스도인이 망하는 게 아닙니다. 죄를 지으면 회개하면 돼요. 근데 신앙의 정체성, 내가 신앙을 과연 가져야 되나? 내가 믿음 생활을 과연 해야 되나? 하나님을 믿어야 되나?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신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이득 볼 게 뭐가 있나? 이런 신앙의 정체성을 아예 잃어버리는 사람이 돼버리면 그 순간 그리스도인은 멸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밭에 비유했어요. 그리고 씨앗을 뿌릴 때 밭에 떨어지지 않고 길가에 떨어진 것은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밭과 길이 다른 게 뭘까요? 밭은 울타리가 있습니다. 경계가 분명해요.
그래서 아무나 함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길은 울타리가 없어요. 아무나 갈 수 있습니다. 자전거도 지나가고 차도 지나가고 사람도 지나가고 어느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곳이 길입니다. 아무나 다 밟고 지나가죠. 그러니까 길과 같은 마음, 밭과 같은 마음 달라요. 혹시 밭에 밭을 일구는 사람이 들어가도 그 밭을 일궈 놓으면 어떻게 지나다녀요? 고랑 사이로 지나다니죠. 아무렇게나 막 그 밭을 밟고 지나다니면 심은 씨앗이 그 새싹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고랑 사이를 건너뛰든지 고랑을 통해서 지나다니든지. 근데 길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다 밟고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길과 같은 마음에는 하나님의 그 씨앗, 말씀의 씨앗이 들어와서 자리를 못 잡아요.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새들이, 마귀가 와서 그 말씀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마음의 울타리를 쳐야 됩니다. 아무나 들어와서 다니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는 훌륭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울타리를 치지 않으면 아주 별별 못된 마귀들이 들어와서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망쳐버리고 가정도 파괴하는 겁니다. 성경에 아가서라는 성경이 있어요. 아가서 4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다. 자, 여기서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신랑의 비유를 하고 우리는 예수님과 결혼한 신부를 비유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부된 우리는 무엇과 같으냐? 오늘 여기 말씀에 표현하기를 잠근 동산, 아무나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는 곳이, 덮은 우물, 봉한 샘, 아무 사람이나 샘물을 퍼먹지 못하도록 한다는 그런 뜻이죠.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보시고 나의 신부야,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다. 그렇게 예수님의 칭찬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울타리가 쳐져야 돼요. 외부의 침입을 막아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에 그 외부의 침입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악한 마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죄가 우리를 침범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돼요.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가룟 유다라는 제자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죠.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기죠.
자, 그때 그 가룟 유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마귀가 악한 생각을 유다의 마음에 갖다가 집어넣은 겁니다. 울타리를 쳐서 그 마귀의 생각이 들어올 때 떨쳐버리고 물리쳐버려야 되는데 울타리가 없는 거예요. 지켜주는 것이 없는 거예요. 달콤하고 재미있는 생각이라고 또 누가 보지 못한다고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큰일 나는 겁니다. 청교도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새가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머리에 둥지를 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마귀가 주는 죄악된 생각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침범치 못하게 해야 됩니다. 열왕기하 5장에 보면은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나아만 장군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근데 이 나아만은 문둥병을 고쳐보려고 했지만 고칠 수가 없다가 이스라엘의 그 소녀 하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아주 유명하고 능력 있는 선지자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찾아옵니다. 엘리사의 집 앞에 집 문에 찾아와서 엘리사를 만나려고 하는데 엘리사는 보이지 않아요. 그의 종을 보내가지고 이 나아만 장군에게 말을 한마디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이 분노했어요. 왜? 자기 생각하고 달랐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각에는 엘리사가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손을 자기의 환부에 얹고 흔들며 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딸랑 하나님이 전해준 말씀 한마디뿐이었으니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를 찾아가는데 아주 잘 옷을 예쁘게 차려입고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아주 기대를 가지고 선물을 사서 딱 갔는데, 아, 됐다고, 이미 만난 걸로 칠 테니 선물만 내려놓고 가라고, 그 한마디만 딱 듣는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실망스럽겠죠. 나아만이 그랬어요. 엘리사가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이 나아만에게 뿌려졌는데 나아만의 마음은 길이었습니다. 길가였어요. 그 말씀을 보호할 울타리가 없었습니다. 나아만이 분노해서 우리나라로 돌아가자! 그래서 말을 확 돌려버립니다. 자, 이대로 가면 마귀는 나아만에게 뿌려진 말씀을 먹어버리고 병을 낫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엘리사에게 올 때 나아만은 혼자 오지 않고 수행원, 종들을 데리고 왔어요. 자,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아만에게만 뿌려진 게 아니라 그를 따라온 수행원들에게도 뿌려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그들에게도 뿌려졌는데 그들이 나아만의 마음에 울타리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종들의 마음에 믿음이 들어가 그 말씀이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종들이 이 나아만의 마음에 울타리가 되었어. 그 나아만의 마음에 뿌려진 씨앗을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장군이시여, 지금 이것보다 더한 것도 하라고 하면 했을 거 아닙니까? 강에 7번 몸 씻는 거 믿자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한번 해보시죠. 자, 그렇게 가서 몸을 씻었더니 문둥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마귀에게 먹혔어야 될 말씀이 보호되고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병이 낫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죠. 울타리는 나도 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도 울타리를 쳐줄 수 있는 겁니다. 울타리를 치라는 것은 경계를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밭은 경계가 분명합니다. 아무나 못 들어오는데 길바닥은 경계가 없기 때문에 짐승도 사람도 자동차도 어떤 것이든 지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열매 맺을 수 있는 성도의 마음은 길가가 아니라 밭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예루살렘의 사방이 성곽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그랬어요. 세상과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울타리를 튼튼하게 쳐서 여러분 경계선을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나아만이 될지 아니면 그것을 지키지 못해 다른 사람이 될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는 거예요. 울타리를 쳐가 경계선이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삼손 아시죠? 이 삼손도 하나님에게 선택된 머리를 깎지 않는 나실인이었어요. 구별된 사람이에요. 먹는 것, 마시는 것, 행동하는 것 구별되어야 되는데 삼손은 아무 행동이나 다 했습니다. 아무거나 마시고 아무거나 먹고 아무데나 다녔어요. 심지어는 기생이 있는 들릴라의 집에 가서 술도 마시고 이 기생의 무릎을 베고 잠을 자다가 자기의 힘의 근원인 머리털을 깎이우고 눈이 뽑히고 쇠고랑을 차고 맷돌질을 하다가 비참한 생애를 맞이하게 되죠.
울타리가 없는, 경계가 없는 삶이 그랬습니다. 나아만이 될지 삼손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경계를 긋느냐, 울타리를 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 하나님의 돈과 내 돈, 사랑할 사람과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 하나님의 날과 내 날, 먹을 것과 못 먹을 것, 모든 것에는 경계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아름다운 신부가 되고 열매 맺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울타리를 뭘로 쳐야 될까요? 어떤 것으로 울타리를 쳐야 되느냐? 여러분의 울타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쳐야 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어요. 말씀이 없는 사람은 울타리 없는 밭과 같습니다. 시편 119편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울타리, 경계를 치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안 될 경우에는 주변에 말씀의 울타리를 쳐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나아만의 종들과 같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사람들을 사귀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다고 믿지 않는 친구들 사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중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정말 말씀의 씨앗을 지켜주고 울타리를 쳐줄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을 여러분 주변에 많이 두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에서 지켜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울타리를 뭘로 쳐야 됩니까? 기도함으로 무장하며 쳐야 됩니다. 기도가 없이는 죄도 마귀도 이길 수 없습니다. 무엇이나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하며 해나가야 되고 기도로 마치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신자라도 기도가 없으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 말이 있죠. 너희는 한날의 생활을 기도의 열쇠로 시작하고 기도의 자물통으로 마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중보기도하는 자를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마음의 울타리를 든든하게 칠 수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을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처음부터 성 어거스틴이 아니었어요. 그녀의 어머니, 아니 그 어거스틴의 어머니인 모니카의 기도가 없었다면 이 어거스틴은 큰 인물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어거스틴이 마니교에 빠져서 이단에 빠져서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그 어머니가 믿음의 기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날마다 돌아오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 모니카가 기도하다 기도하다 아들이 돌아오지 않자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목사님, 제발 어거스틴이 돌아올 수 있도록 설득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만 돌아가십시오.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겁니다. 이 말이 모니카에게는 기도의 응답으로 들렸어요. 그리고 끝내 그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대로 방황하던 어거스틴이 예수님에게 돌아와서 오늘날까지 큰 영향력을 끼치는 위대한 그리스도인 성 어거스틴이 될 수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울타리가 무너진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영혼을 지키는 길은 말씀과 기도로 우리 마음의 울타리를 치는 겁니다. 경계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구분을 분명하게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구분짓지 않고 울타리를 쳐 있지 않으면 마귀는 새가 되어 와서 우리 마음속에 뿌려진 씨앗들을 먹어버릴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마음이 길가가 되도록 놔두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나아만이 되어서 그 주변에 혹시 내가 치지 못하는 울타리를 주변인이 나를 위해 쳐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만들고 기도하는 자들을 여러분 주변에 많이 두십시오. 그래서 마음의 울타리를 쳐서 그 말씀이 심겨지고 자라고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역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울타리를 칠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 마음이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냥 마음이, 여러분의 신앙이 지켜지지 않아요. 한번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그 씨앗이 뿌려지면 그것이 자라 열매를 맛봐야 되잖아요. 열매를 따먹어야 되잖아요. 그냥 그대로 그 씨앗이 사라져버리도록 놔둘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의 울타리를 분명히 쳐서 우리의 그 씨앗이 열매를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귀한 일들을 나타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